안녕하세요, 장피디입니다. 오늘은요, 아이폰에 있는 사진들을 맥북 프로로 옮기는 방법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건요, 컴퓨터에서는 여기 보시면 이 기타에 보시면 이미지 캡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에 이 전용 선, 그리고 USB죠. C타입으로는 또 잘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USB B타입 그리고 5핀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미지 캡처를 실행하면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미지 캡처에 아이폰 잠겨 있죠? 이거는 얘를 열어주면 이쪽에서 이렇게 열립니다. 그죠? 여기서도 이제 신뢰하는 장비냐 물어요. 그러면 신뢰한다라고 체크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은 쭉 사진들이 핸드폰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사진들이 보입니다. 뭐 날짜로도 볼 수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이름, 뭐 파일 크기 등등 볼 수 있습니다. 날짜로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얘를 선택을 해요. 전체 선택을 하는 거죠. 너무 많을 경우에는 좀 끊어가면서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일정 양을 끊어가면서 보내는 게 괜찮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 가져오기, 어디로 가져올 거냐? 위치를 정할 수 있죠. 기타로 하면은 저는 D 드라이브, 그러니까 이 외장 하드에 넣도록 할게요. 예전에 외장 하드에 넣었던 파일들이 안 넣었는지 다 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고 모두 다운로드 누르면 이제 모든 파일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보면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보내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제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이폰의 배터리가 80% 정도 이상 충전이 돼 있어야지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만약에 그게 좀 충전이 덜 돼 있다, 부족하다 그러면은 잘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3월달, 3월 말일까지로 한번 보내볼게요. 지금도 지금 뭔가 끊기는 느낌이죠? 연결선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잘 안 됐었는지 그걸 수정을 하니까 잘 됩니다. 잘 되면서 지금 3월 말까지로 파일을 옮기기를 시작했고요. 용량이 큰 거, 4기가짜리 이런 것들은 별도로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걔네들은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전송하는데 확실히 <laughs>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옮기고 여기 상단에 delete 해가지고 옮길 것들은 지우는 게 낫겠죠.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도 이렇게 해서 이동하고 파일을 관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일이 다 컴퓨터로 옮겨지면 여기 이렇게 연두색의 불빛이 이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옮긴 것들 날짜별로 저도 옮겼어요. 자꾸 좀 불안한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옮긴 것들 삭제해주면 삭제가 또 빠르게 됩니다. 이렇게 날짜별로 좀 기억하면서 끊어서 옮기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월마다 이렇게 폴더에다 지정해 놓고 옮기거든요. 근데 지금 희한하게 2월달 파일이 좀 사라진 것 같은데 뭐 어딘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못 찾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외장 하드도 바로 연결해 가지고 그쪽으로 바로 옮길 수가 있다라는 거. 4월 26일부터 4월 26일부터 4월 말일까지 해서 쭉 옮기면 되겠죠. 5월 1일이죠. 이렇게 날짜를 체크해서 이렇게 선택하고 폴더 지정했으니까 이쪽으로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